사람은 진짜 뭐든지 생각을 하면서 해야 돼. 뭐 일도 마찬가지고 뭐든 마찬가지겠지만은 안 그렇습니까, 여러분? 이게 물류센터 리치라는 지게차죠. 무슨 생각으로 여기다가 경광등을 달아놨는지 정말 모르겠어요. 장비 타시는 분들 뭐 이거 보면 좀 웃길 거예요. 고단 어떻게 칠하는 거죠? 아, 진짜. 그러니까 이거 달아주는 사람도 그냥 막 욕하면서 뭐 먼발 먼발 하면서 후딱 달고 갔겠죠. 장비를 안 타는 사람이었나 봐요. 참, 고단을 어떻게 칠하는 거냐고 도대체. 답답하다, 답답해 진짜. 제가 그냥 왼쪽으로 옮깁니다. 빔 달아놓은 거 보소. 아, 내가 해놔야지. 누가 해놓겠나. 으. 봐봐요. 이거를 오른쪽에다 이렇게 달아놨잖아. 아니, 무슨 생각인지 모르겠어 진짜. 아유, 이게 뭐 장비 안 타시는 분들은 무슨 얘기인지 모르시려나? 이게 이 장비가 저렇게 높이 올리는 그런 리치 지게차라는 거예요. 근데 사람이 여기에 타죠? 이 위를 봐야 되잖아요. 이걸 왜 여기다 놓냐고. 일부러 어렵게 일을 하라는 건가? 하, 진짜 답답하다, 답답해. 제가 차에서 연장도 다 가져왔어요. 왼쪽으로 옮겨버리려고요. 도저히 일을 못하겠어요. 자, 여러분들 보시면은 지금 탑승 위치가 여기죠. 여기에서 이렇게 되면 이 부분이 가려져 있는 상황이었죠. 지금 이렇게 rack을 올려다 보면 이 부분이 시야에서 가려지는 시점이거든요. 근데 지금 이제 이쪽으로 이렇게 옮기는 거죠. 그러면은 상대적으로 이 운전하는 사람 위쪽은 이게 또 시야가 어느 정도 확보가 되기 때문에 오히려 낫겠죠. 원래 좌측에다 다는 게 맞는 거예요. 근데 지금 작업을 잘못해놔서 아무튼 이렇게 해서 진행을 한번 해볼게요. 야, 진짜 이거 위험하게 해놨어. 이러다가 머리 찌면 머리 빵꾸 나겠다, 빵꾸 나겠어. 아, 이거는 왜 이렇게 아래다 달아놨지. 참 이해 안 가네. 이거를 상단 장착을 해야지. 어휴, 뭐야 이거. 왜 움직이는 거야 이거. 참. 아휴, 어이가 없어, 어이가 진짜. 생각하면서 작업을 해야지. 아유, 참. 답답하다 진짜, 답답해. 근데 이건 진짜 생각 없이 달아놨다 진짜. 왜 이렇게 달아놨지 이거를. 참. 아, 이거를 반대로 달기가 그렇게 귀찮았나? 어? 참.
와우. 자, 이렇게 해놓으니까 얼마나 깔끔하고 좋노. 걸리적거리지도 않고. 아유, 사실 이것도 U클램프 해야 되는데 머리 없어, 머리 없어 진짜. 아유, 위험하게 이거 키 큰 사람들 머리 빵꾸 나겠다. 아휴, 이거로 만족하자. 끝. 시야 좋은 거 보소. 응? 얼마나 좋아 시야가. 딱, 응? 여기 서가지고 딱 이렇게 올려다 봐야 되는데, 어? 여기 있는 게 말이 되냐고. 아유, 내가 진짜, 아유, 뭐라고 말을 하고 싶지 않다. 딱 서서 이거 쫙 올려다보면 딱 얼마나 시원하냐고. 옮겨놓으니까 두 대 다. 응?